가루로 쓰는 분필.
분필 만들기. 수학자들이 사랑한다는 분필. 직접 만들어 보아요. 종이빨대의 한쪽 끝을 이브이에이 틀의 동그란 부분으로 막아주세요. 막는 부분을 아래로 하여 이브이에이 틀에 종이빨대를 꽂아주세요. 석고가루와 탄산칼슘 가루를 큰 종이컵에 모두 넣어주세요. 식용색소도 넣고 작은 종이컵에 물을 준비해주세요. 물 십오 밀리리터를 스포이트로 큰 종이컵에 넣고 나무 막대로 골고루 섞어주세요. 잘 섞은 혼합물을 종이빨대에 스포이트를 이용하여 가득 채워주세요. 혼합물이 굳을 수 있도록 사십 분 이상 기다려주세요.
잘 굳었는지 확인한 다음 이브이에이를 빼주세요. 종이 빨대의 끝 부분을 조금 찢어 벗겨주세요. 주의! 종이 빨대는 필요한 만큼만 벗겨서 써야 분필이 손에 묻지 않아요. 교재 육 쪽의 정리하기 칸에 칠판 시트지를 붙이고 분필을 써보아요. 잘못 쓴 글씨는 물티슈로 쉽게 지울 수 있어요. 친구와 교환하여 다양한 색을 갖도록 해요. 팁! 분필이 딱딱해져 잘 안 써지면 물을 살짝 묻히면 잘 써져요.